장진 우짐의 이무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작년 정음대 을종부의 챔피언에 챔피언을 해가지고 이제 각종 부분에 도전장을 던진 선대. 야, 이 선 싸움 매력 있어요. 자, 대단하죠. 아, 이번 대회 이 이무기가 다른 우짐에게 위축이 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지, 우짐이 맞습니까? 저 안에 안 들려요. 자, 이 엄청난 금액의 이소가 다른 분에게 위축이 되었답니다. 야, 참, 예, 그 가격이 좀 궁금하긴 한데, 자, 적어도 각종 부분의 챔피언의 도전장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소라면은 몸값이 엄청나겠죠. 자, 자, 지금 출골 등장한 선수는 김해 김두만 우짐의 아미새. 자, 김해대 을종 부분의 챔피언, 작년 진주대 각종 부분의 챔피언을 차지했던 아미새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이 경기 기대됩니다. 아미새와 이무의 경기. 자, 가장 이번에 기대됐던 경기인데 이 두 마리는 마, 만나가지고 일 승 일 패입니다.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자, 오늘 그러면 진정한 승자를 가려보자. 강한 목덜미 찍기에 아미새, 그리고 변칙적인 승부에 이무기. 자, 일 승 일 패라고 했습니다. 이 두 마리는. 자, 경기 내용 멋지죠? 아, 자, 두 불치기 하고 있는 이무기. 자, 아미새 토너먼트 경기에서 최강의 실력을 선보이는 이 아미새. 네, 자, 불치기 들어가고. 자, 이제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잘 안다. 두 번이나 싸워봤지 않느냐. 자, 아미새가 한 번 이길 때는 멋진 기량으로 이겼고, 질 때는 자, 한 방에 아차! 자, 서서히 탐색전 들어가죠. 서로 잘 알긴 하지만 초반은 상당히 신중한 경기를 해야 된다. 자칫 잘못하면은 실수 하나에 승부가 결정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자, 신중한 경기를 해야 되죠. 자, 목덜미치기. 자, 주거리 받거리. 자, 전혀 실수 없다는 거죠. 자, 경기 초반부터 이, 이 이무기가 좀 빠르게 승부를 겁니다. 이무기의 주특기를 목을 내줬다가 강하게 이 대치기하는 기술. 자, 자, 아미새는 어떤 기술이냐? 거의 모든 기술을 다 구사합니다. 뿔치기, 뿔거리, 이 목감기, 요즘에는 주되기 강화 돌리기라는 기술도 잘하고 거의 모든 기술, 공격력에서는 최강의 공격력을 보이는 자, 아미새와 이무기라는 거죠. 자, 목마대 상태 밀어붙이고 있는 아미새. 자, 이무기가 이 승부를 좀 빨리 건다고 했죠. 이무기는 한 오 분 동안은 그냥 장난싸움 비슷하게 그렇게 하다가 한 오 분 때 지나면은 상대방이 이제 이게 일부러 목을 줍니다. 그리고 밀고 들어온 상대를 강하게 이 목, 이 대치기 하는 그런 기술인데, 자, 오늘은 다른 때보다 좀 빨리 시동을 걸죠. 왜냐? 예선전을 통해서 좀 머리도 아프고 상대방, 상대가 워낙 강한 소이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는 조금 더 빨리 이 경기를 끝내야 되겠다는 그런 이 작전을 세우는 거죠.
잘하네, 누가 메로 줘라, 메로. 실 줘라. 자, 바로 떠야지, 그때는. 자, 바로 내밀어가 떠야지.
네, 지금, 아, 지금 보시는 경기를 포함해서 네 경기를 싸우면은 어차피 조금 휴식을 취해야 됩니다. 아, 그때 점심 식사 시간을 드리도록 저희들이 계획을 잡고 있는데 조금 지금까지, 지금 벌써 한시입니다.
끝난 정신.
한시기 때문에 시작기가 돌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러분들의 민생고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또 마치고 한꺼번에 식당으로 가시게 되면은 굉장히 혼잡합니다. 혼잡하기 때문에 미리 미리 식사를 마치시면 좋을 성 싶습니다.
이무기 잘한다.
어차피 예선 어, 삼, 어, 결승 진출전이 아직 결성 진출전이 보시는 경기를 포함해서 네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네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밀어붙이는 이무기서
때려야죠. 자, 갖다 때라, 이무가. 자, 바로 떠밀어자.
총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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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떠있다 하네.
이무가 딱 시간 바로 때라.
추가.
좀 더 깊이 해야지, 깊이.
아이 아미새와 이무기, 이무기 일반 갑종의 우승 후보죠. 챔피언 후보들입니다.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도 청도 대회에, 청도 대회에 일반 갑종 팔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일반 갑종의, 일반 갑종의 우승 챔피언 후보들입니다. 자, 이무기와 아미, 아미새 어차피 한 마리는 삼, 사 위전을 밀려나야 되죠.
야, 미래가 씨, 저 정도? 그, 저, 검은 차가 이긴다, 그죠, 저.
자, 바로 배터리가 던져 올립니다. 던져 올려.
마음대로 되라,
찬스 막하고 이무가. 목을 더 깊이 해야지, 깊이.
와, 저도, 저도 안 넘어간다.
자, 아미새가 한숨인가요? 박수 한번 주시고. 좋다. 전심은 굶어도 좋다. 소들만 열심히 싸워다.
힘을 빡 줘라. 깊이 열어. 깊이 열어, 이무가.
자, 아미새의 노래 비치기. 밥은 삼백육십오 일 먹는 것이고 소싸움은 자, 일 년에 한 번 보는 것이다. 전심은 굶어도 좋다. 대가리가 터지도록 싸워다오.